사백칠 장 찬송하십시다. 사백칠 장. 찬송가 사백칠 장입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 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마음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쁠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로마서 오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이 절에서 사 절, 사 절 이백사십오 페이지 신약성경 로마서 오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의롭게 되었다는 사실이 얼마나 축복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 모릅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영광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고 하늘나라를 상속으로 유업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더 무엇을 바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자녀라고 해서 모든 것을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하늘나라를 상속받는다고 해서 모든 것이 열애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탄탄대로 인생을 보장받는 것도 아닙니다. 때로는 가시밭길을 걸어가야 할 때도 있습니다. 항상 맑은 하늘만 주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원치 않지만 먹구름이 덮인 그런 인생이 될 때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필히 따라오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인생이 되어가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 인생, 내 운명, 내 삶은 이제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주의 소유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뜻대로가 아니라 주님 뜻대로 우리를 이끄시는 그런 방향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원치 않아도 하고 싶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이것이 왕의 주권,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거칠고 투박하고 우리의 모난 부분을 깎고 다듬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의 자존심을 무너뜨리게 하고, 때로는 우리의 아집과 고집을 꺾게도 하고, 때로는 우리의 잘못된 생각이나 잘못 형성된 신앙관을 교정시켜 갈 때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부르셨을 때는 반드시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명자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인생 광야로 몰아가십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광야로 인도해 가셨듯이, 성령께서 공생애를 시작하는 예수님을 광야로 인도하였듯이, 사도 바울을 아라비아 광야에 지내게 하였듯이 하나님은 그렇게 하십니다. 훈련과 연단의 세월을 보내게 하십니다. 인간적인 시험과 육체의 유혹을 이기는 시간을 가지게도 하십니다. 그것은 곧 내려놓음의 시간인 것입니다. 그것은 곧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게 하는 시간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훈련의 과정을 잘 소화했습니다. 우리는 이 광야의 삶을 고난이나 혹은 환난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당장에는 아파 보입니다. 힘듭니다. 괴로운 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광야의 고난과 환난은 결코 나를 망하게 하거나 영영 실족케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나를 더 성장시키고 새롭게 하는 하나님의 의도인 것입니다. 좋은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기 위한 훈련의 과정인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이 사실을 우리에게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의 관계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이 은혜의 자리에 들어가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더욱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즐거워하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삶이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환난이 있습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이것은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통과해야 할 삶의 과정입니다. 그런데 참 놀랍습니다. 믿음으로 의로워진 인생, 하나님과 화평의 관계를 누린 성도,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즐거워하는 사람은 그 심령 속에 한없는 주의 은혜가 함께하기에 모든 환난 가운데서도 즐거워합니다라고 말합니다. 왜 즐거워하는 줄 아십니까? 환난은 인내를 낳고 인내는 연단을 통하여 소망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 때문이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환난이란 말이 들립십스라 하는 말입니다. 들립십스라 하는 말인데 이 단어가 deliver라 하는 단어에서 왔어요. 누르다, 압착하다, 가혹하게 하다 하는 뜻입니다. 압착기로 마치 누르는 것처럼 온몸을 으깨는 듯한 가혹한 고통을 말합니다. 얼마나 그 고통이 심한 것인지 알게 되겠죠? 인내라 하는 말이 ὑπομονή 하는 원문인데 압착기로 눌러 온몸을 으깨는 듯한 그런 가혹한 고통과 괴로운 환경으로부터 견뎌내는 능력을 말합니다. 그런 모든 것을 다 참아낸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정말 마음의 압박이 많이 옵니다. 여러 가지 심적인 고통과 괴로움이 있습니다. 복잡한 그런 힘든 일이 있습니다. 압착기라 나를 누르는 것 같은 그런 고난과 환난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은 그런 압박과 고통 속에서 어떻게 해요? 잘 견뎌낸다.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연단이라고 말씀합니다. 인내는 연단을 낳는다 했습니다. 이 연단을 δοκιμάζω, δοκιμέ 하는 말인데 벌겋게 벌겋게 불타오르는 풀무불 속에서 금속을 재련하듯이 그렇게 내 신앙을 승화시키는 불같은 시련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저 되는 것 없습니다. 한 사람의 인생이 세워지는 데 있어서 수없는 고난과 훈련의 긴 시간을 통해서, 연단을 통해서 한 사람의 인물이 탄생하는 것처럼 우리 신앙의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을 통해서 결국은 아름다운 신앙의 사람으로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서 확실한 소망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된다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참 놀라운 것은 이렇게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뜻이나 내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데 성령께서 내 속에 힘을 주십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무엇보다도 이 모든 과정을 이어가고 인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역사해 가신다는 것입니다.
확실한 신앙심을 가진 사람은 이 모든 것을 잘 감당하고 이어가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우리에게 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사람이라면, 하나님과 화평의 관계를 맺은 사람이라면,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는 사실을 확실한 사람이라는 이 모든 과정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나 궁극적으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소망을 갖게 하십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 유치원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 은혜와 평강 가운데서도 이 모든 시련의 과정을 이겨갈 수 있는 이긴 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렇게 간절하게 은혜를 구하는 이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각자 기도하시면 좋습니다. 우리 이 우리 장능인 형제가 왔어요. <laughs> 예, 아주 젊은 정치인입니다. 아, 우리 앞으로 이 울주군의 국회의원이 되고 싶어하는 그런 형제입니다. 국민의힘 소속인데 우리 젊은 형제, 아주 신실한 믿음의 형제입니다. 잘 기억하시고, 이름이 장능인 형제입니다. 잘 그래서 기도해 주십시오.